안녕하세요. 포천시 노인복지관에서 어르신 건강체조를 맡고 있는 포천시 체육회 어르신 지도자 박민지라고 합니다. 저희가 저번에 일 탄을 찍었는데요. 이번에는 제가 어깨 운동 말고 하체 운동으로 준비를 해왔어요. 자, 어르신들 다 같이 함께 하러 가보실까요? 고고고! 네, 제가 이번에는 앉아서 하실 수 있는 하체 근력 운동을 준비해 봤는데요. 나이가 드시면서 근육이 많이 약해지고 뼈도 많이 약해져서 넘어지시거나 쓰러지시는 경우가 좀 있으세요. 그래서 하체를 튼튼하게 해놓으면 그런 걸 미리 방지할 수 있거든요. 제가 하체 운동을 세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요. 자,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? 자, 첫 번째로는 집에서 식탁에 있는 의자나 편하게 있는 의자에 앉으신 다음에요. 허리를 펴시고 가슴을 내미시고, 자, 손은 그냥 편하게 무릎 위에 두시고요. 왼발 먼저 할게요. 왼발 먼저 앞으로 한번 차볼게요. 자, 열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내려놓으시고 반대 오른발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어요. 자, 별로 어렵지 않죠? 하지만 운동량은 정말 커요. 자, 열 개씩 세 번 정도 괜찮고요. 아, 너무 쉬운데? 하시는 분들은 스무 개씩, 스무 개씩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로 이번에는 무릎을 위로 들 거예요. 너무 많이 안 드셔도 되고요. 살짝만 들어주셔도 되세요. 이때 주의할 점은 상체가 앞으로 가거나 옆으로 가거나 하시면 안 되시고, 아까와 똑같이 허리 펴시고 가슴 내미시고, 자, 시선은 정면 보시고 하시면 될게요. 자, 열 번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어요. 자, 내려놓을 때 푹 내려놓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놔 주시고요. 자, 반대다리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는 일어나서 해볼 건데요. 자, 그대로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, 자, 손은 허리에 하셔도 되고 앞에 편하게 내미셔도 되고요. 아니면 X자로 가슴을 잡으셔도 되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날게요. 자, 똑같이 이번에는 열 개 말고 열다섯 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는 손을 X자로 하는 게 편해서 X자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하나 더, 열. 잘하셨어요. 자, 충분히 운동이 되신 것 같지 않으세요? 볼 때는 쉬워 보여도 이 다리 운동이 엄청 많이 힘들어요. 자, 나는 너무 쉽다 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열다섯 개씩 아니면 스무 개씩 세 번 진행해 주시고요. 아, 나는 좀 쉽게 하고 싶다 하시면 열 개씩 세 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모든 동작을 저와 함께 같이 한 번에 자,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자에 앉으시고요. 자, 손은 손잡이 잡으셔도 되고 무릎에 올리셔도 되고요. 자, 시작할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내릴 때 천천히 오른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내려주시고 두 번째 동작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내리시고 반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힘들면 조금만 드셔도 되세요. 아홉, 마지막 열. 잘하셨어요. 자, 일어나셔서 손 편하신 쪽으로 시작. 하나, 둘, 허리 죽으시면 안 돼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마지막 하나 더. 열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어르신들 이번에 이 탄 하체 근력 운동 어떠셨나요? 제가 준비해본다고 했는데 어, 선생님이 하시던 것보다 너무 쉬운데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막상 해보니까 어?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? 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제가 알려드린 상체 운동 일 탄과 하체 운동 이 탄 두 개 같이 병행하셔서 집에서 쉽게 운동하시면서 건강도 챙기시고 제 얼굴도 오랜만에 보시고 하셔서 재밌었던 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하루빨리 어, 포천시 노인복지관 남부분관에서 어머님들 만나뵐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.